달, 달, 무슨 달?
자, 송편 만들 재료도 다 준비됐고.
저희도 손 닦았어요.
<laughs> 깨끗하죠?
깨끗하죠?
그래, 좋았어. 그럼 다 같이 송편을 만들어 볼까?
근데 송편이 뭐예요?
추석에 먹는 떡이야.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송편은 새로 농사지은 쌀, 콩, 깨 같은 햇곡식으로 만든 떡이야. <laughs>
그럼 어떻게 만들면 돼요?
요 반죽을 이렇게 적당히 떼어서 동글동글 굴린 다음에, 자, 가운데 구멍을 이렇게 만들어서 콩이나 밤을 넣고 달처럼 예쁘게 만들면 되는 거야. <laughs> 응, 그래.
달처럼요?
아, 가만, 가만. 깨! 깨를 깜빡했네. 아, 달콤한 깨가 들어간 송편도 맛있는데.
우와, 맛있겠다.
얘들아, 그럼 먼저 만들고 있어. 내가 깨 갖고 올게.
네.
됐다. <laughs>
<laughs> 나도.
나도. 어? 이게 뭐야? 수리 아줌마가 달 모양으로 만들라 그랬잖아.
그래, 달 모양으로 만들었잖아.
달 모양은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야.
아니야, 이거야.
아니야, 이거야,
이게 달 모양이야.
아니야, 이게 맞다.
이게 달 모양이야.
아, 이게 맞다고.
아니래도. 어, 바나나다.
달은 뭐뭐 모양이다? 그거야. 동그라미 반쪽이지.
아니야, 이렇게 바나나 모양이야.
응? 동그란 모양 같은데?
아니래도. 아! 내 사진에도 있어.
나도 책에서 봤다고.
좋아. 그럼 내가 사진 가져올게.
나도 책 가져올게.
그럼 난 송 아저씨한테 물어봐야지. <laughs>
우와, 저 차들 좀 봐요.
어우, 그러게. 추석이 오긴 왔나 보다.
송 아저씨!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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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알라포 무슨 일이야?
아저씨, 달은 동그란 모양 맞죠?
어? 달? 오, 추석의 달은 동그랗지. 아, 왜? 이런 노래도 있잖아. 아, 달, 아, 달, 아, 무슨 달? 아, 쟁반같이 둥근 달.
동글, 동글.
아, 어디, 아, 어디? 아, 떠나 남산 위에 떨어지.
우와, <laughs> 멋지다. <laughs> 그러니까 달은 둥근 거 맞죠?
아유, 그렇대도. 근데 그건 왜?
수리 아줌마가 달처럼 예쁜 송편을 만들라고 해서요.
에?
<laughs> 그럼 저 갈게요.
그래. 달처럼 예쁜 송편?
어? 저, 아저씨, 우리도 송편 만들어요.
얘가 송편 만들려면 준비할 게 얼마나 많은데. 그것보다 아주 좋은 생각이 났어.
이것 봐. 내가 만든 모양이 맞지?
어? 이상하다. 내가 본 책엔 이렇게 바나나처럼 생겼는걸?
아니야, 아니야. 송 아저씨가 그러는데 달은 동그랗다고 했어.
그럼 도대체 어떤 모양이 맞는 거야?
어, 달에라도 직접 가보면 알 수 있을 텐데. 우와, 우리가 우주로 왔어.
와, 정말 멋지다.
정말 멋지다. 어? 저기 파란 건 뭐지?
지구, 지구입니다.
와, 저게 지구야? 정말 아름답다.
응, 근데 달은 어딨지?